받아서 어디에 쓰셨어요?
고기 샀어.
열무 같은 것도 사고.
동네 마트 쓰고 밥 먹으러 한 번씩 가고.
아래 오리고기 구워 가고. 그래 돈 이제 오만 원 남았을 거야.
안주 안 샀어요. 신발 사러 가려고. 신발이 신발이 다 떨어졌어.
옷이나 사 입고 일하려고 마음 먹고 있어요.
이제 손자 군대 가면은 같이 식사라도 항상 해야지 안 되겠습니까?
어, 신청은 거기서 친절하게 우리가 잘 이제 노인애들이니까는 잘해주시더라고요. 그거는 거는.
주민등록하고 가족으로 가대. 해줘요. 친절하게 해줘요.
매출은 소비 쿠폰 풀리고 나서는 좀 낫죠. 전보다는 조금 나아졌어요.
전에보다는 사람이 많이 많아졌어요.
매출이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
안 살 것도 이거 하나 더 사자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제 덤으로 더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어, 이거 좀 더 사도 되지. 한 건 살 거 두 건 사고.
이래로 끝날 게 아니고 중간에 한 번씩 중간중간 일하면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아주 좋겠어요.
예, 많이 되죠. <laughs>
좋아하세요. 그걸로 이제 드시고 하시니까 흐뭇해하죠. 쓰니까요.
한 분 있는데요. 할머니인데 여기 매장에 오셔갖고 이십만 원치 사갖고 가셨어요. <laughs> 초가 됐어요.
뭐 반응은 대체적으로 괜찮은 편이에요.
요번 기회에 그래도 좀 활기가 돋고 이게 참 너무 좋고.
경기는 어렵지만은 모든 사람들이 좀 힘을 내주셨으면 좋겠어요.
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고 우리 생각하면서
우리 소상공인부터 시작해서
우리 사장님 여러분, 이 어려운 경기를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
자, 힘내시고 열심히 삽시다.
저 상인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합시다.
국민 여러분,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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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